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파이썬 프로그램이 있대요. 이 프로그램 이제 실행을 했을 때 그때 이제 결과값이 뭐냐? 그렇게 이제 결과값을 물어봅니다. 지금 여기 보니까 코드가 이제 여러 줄이 나왔죠. 자, 첫 번째 줄부터 같이 한번 보자고요. 지금 여기 이제 첫 번째 줄 보니까 클래스 포컬하고 그렇게 나왔는데 얘가 이제 포컬이라는 그 클래스를 이제 정의하겠다 그렇게 써져 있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def라고 해서 우리 method를 이제 정의하는 거죠. method가 지금 여기 보니까 setData라는 요 이제 우리 method가 하나 있고요. 그 밑에 보니까 이제 def에서 add라고 해서 우리 add 이 method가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클래스에는 setData라는 요 method랑 우리 add method 요 두 개를 이제 정의를 이렇게 이제 해놨어요. 근데 그 밑에 보니까 이제 a는 포컬하고 이렇게 이제 써져 있죠. 얘가 이제 포컬이란 그 클래스에 객체 변수 이제 a를 이제 선언해 놓은 거고요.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a.setData 4,2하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그러면 a라는 그 객체에 setData라는 이 method를 이제 호출을 하는데 그때 이제 어떤 값하고 어떤 값이요? 4라는 값과 우리 2라는 값, 이 두 개의 값을 가지고 이 setData라는 이 method를 이제 호출하겠대요. 그러면 setData가 지금 이곳에 있으니까 이제 이곳으로 이제 찾아오겠죠. 그때 이제 4라는 값, 2라는 값, 그 두 개의 값을 가지고 이 method를 이제 호출하니까 우리 first, 우리의 fir 이 변수에 이제 4라는 값이 이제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sec, second의 이제 약자죠. 여기에 이제 2라는 값이 이렇게 이제 들어갈 거예요. 근데 지금 그 앞에 보게 되면 sel이라고 이렇게 이제 써져 있는데 얘는 이제 method에서 자기 클래스에 이제 속해 있는 변수에 이제 접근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명칭인데 보통 이제 셀프를 쓰는데 이렇게 이제 우리가 임의로 사용자가 적어도 된다고요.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코드가 써져 있는데 얘는 이제 A라는 그 객체의 변수 이제 FIR 요걸 이제 선언하는데 그때 이제 우리 FIR 여기에는 이제 4라는 값이 이제 들어있죠. 그래서 요 4라는 값으로 이제 초기화를 하겠다 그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곳에는 이제 4라는 값으로 이렇게 이제 초기화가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코드가 써져 있는데 얘도 이제 똑같은 거죠. 우리 sec라는 그 변수에서 이제 받은 그 값이 이제 2예요. 2. 그래서 우리 a라는 그 객체의 변수 sec를 이제 선언하는데 그때 sec가 받은 그 값, 그 값으로 이제 초기화를 하겠다 그거죠. 그러면 지금 이 sec에 지금 2가 들어있으니까 지금 2로 이제 초기화를 하겠다 그렇게 이제 써놓은 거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setData라는 그 method가 이제 종료가 돼요. 종료가 돼서 원래 얘를 이제 호출했던 곳 있죠. 얘를 이제 호출했던 곳이 지금 여기죠. 여기. 지금 이곳에서 이제 호출한 거니까 이곳으로 이제 되돌아가서 그 아랫줄에 있는 이제 프린트문 얘를 이제 우리 실행을 시켜줄 거예요.
그러면 출력하래요. 출력하긴 출력하는데 뭘 출력해라? A라는 그 객체에 add 그 method를 이제 여기서 호출을 하네요. 호출을 했다가 거기서 이제 반환된 그 값을 이제 출력하겠다. 그거죠. 그때 이제 우리 a.add, add라는 그 method가 지금 이곳에 있죠. 그때 이제 a라는 그 객체에 우리 변수 fir이라는 그 변수의 값이랑 a라는 그 객체 변수 sec 그곳에 들어있는 그 값들을 서로서로 어떻게 해라? 우리 더해라, 더해라. 그러면 fir 여기에는 지금 우리 4라는 값이 들어있고 지금 sec 여기에는 지금 2라는 그 값이 들어있죠. 이 두 개의 값이 더하게 되면 이제 6이라는 그 값이 나올 거고 그 6이라는 값을 result에다가 이제 집어넣어라. 그렇게 나온 거죠. 그러면 이제 result의 값은 이제 6, 6이 이제 될 겁니다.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니까 이제 return 반환하래요. 어떤 값을 반환해라? result가 가지고 있는 그 값을 이제 반환해 달라. 그러면 result에는 지금 6이 들어있으니까 6이라는 값이 이제 반환이 되겠죠. 그러면 그 6이라는 값을 가지고 지금 얘를 이제 호출했던 곳이 지금 이곳이니까 이곳으로 이제 찾아올 거예요. 그러면 a.add 요 method를 이제 호출했을 때 그때 반환되는 값은 얼마다? 6이다. 6 해서 프린트 6 해서 6을 이제 출력해라. 그 뜻이에요. 해서 우리 정답이 지금 4번에 있죠. 그래서 지금 이 문제처럼 하나의 이제 클래스에서 여러 개의 이제 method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런 method를 통해서 여러 가지 값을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을 이제 실행시켰을 때 어떻게 이제 찾아가고 어떻게 이제 우리 변수 값이 변하고 어떻게 이제 계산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.